자, 그러면 김정관 장관님 묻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관세 협상에서 노리는 것이 무엇입니까? 최종 목적이 무엇입니까? 미국 제조업 부활 아닌가요?
네, 무역 적자 해소와 미국 제조업의 부활입니다.
제조업 부활. 그럼 미국 제조업 부활이 국내 우리 대한민국의 기업들이 미국에 가서 어, 우리가 투자한 이천억 달러를 가지고 제, 제조업을 미국에 참여한다면 그게 트럼프 대통령이 요구하는 어, 지금 관세 협상의 그 결과 어, 제조업의 부활입니까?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 내용이 그 단순히 미국 제조업의 부활만이 아니라 미국에 필요한 물품들을 공급하는 내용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그 트럼
그런 내용에 대해서 아, 협상 안에서 국내 기업들이 우선 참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네. 자, 우선 참여한다는 것이 그렇게 트럼프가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인자한 대통령인지 지금 우리 어, 추켜 세우셨다고 그 트럼프 대통령의 그 속내가 그렇게 인자한지 모르겠기 때문에 장관님의 그런 표현이 실제 협상 내용이 아닌 우리 기업들에게 그냥 사탕 발림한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자, 총리님. 어, 혹시 마키아벨리의 어, 그런 외교 전술 중에 사자의 용맹과 그리고 여우의 교활함 또 뭐 지혜라고도 하는데 그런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예.
그게 국익을 위한 최고의 에, 에, 외교 협상을 해야 된다는 그런 뭐 외교가의 어떤 고전적 지침 같은 것이죠?
뭐 그런 데에도 사용되는 음, 이야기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할 수 있죠? 네, 네. 자, 그럼 물어보겠습니다.